자, 읽었어. 정리하면 뭐야? 뭐가 뭐 어떻게 된대?
사람, 어, 사람들이 내리는 결정에
결정. 어.
하는 행동은 중요한 역할을 한다.
결정의 행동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네.
요거 맞나? 어, 자, 봐- 보자. 이거 요약 단계 그지? 연구에서 참가자들이 반응을 했는데 어찌 했대? Favorably? Favorably?
네.
우호적으로 찬성했다 뭐 이런 개념이지. Unfavorably는 반대고 irrationally는 불합리하게, 이성적이지 않게 했다는 거지. 자, 제품인데 컴퓨터 제품, 아, 컴퓨터 스크린에 있는 제품에 대해서 어떤 때? 머리를 위아래로 움직일 때.
위아래로.
위아래로 움직일 때 반응이 뭐 좋았느냐, 좋다고 했느냐, 안 좋다고 했느냐, 비합리적으로 했느냐를 묻는 거고. 그리고 그것이 보여주는 것은 그들의 결정은 뭐다?
무의식적으로.
영향을 무의식적으로 받았다. 그들의 행동에 의해서.
행동.
그래서 어떤 결정은 자기 행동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다. 자, 이게 결론인가? 어. 그런 답이라면은 뭘까?
아까 일 번이 그래도 제일 가능.
일 번? 음, 자, 일단 이게 가능성이 있어. 자, 그런 내용인지 보자고. 자, 사람들의 행동은 어떤 방식으로 한대?
매우 예측 가능한
매우 예측 가능한 방식. 사람은 예측 가능하게 행동을 한다. 언제?
그 특정한 생각을 경험할 때.
어. 어떤 생각을 할 때 행동은 예측까지, 예측 가능하게 한대. 그들이 동의를 할 적에는 동의라는 것은 왜 나왔지? 동의란 말이 왜 나온 거야?
결정 의식은
결정의 예시야 이게? 뭐지? 머리를 끄덕여. 이건 왜 나온 거야?
행동.
그게 좋아.
이게 뭐야? 아, 이게 행동이잖아. 이게 뭐야? 이게 생각이겠지?
네.
그렇지. 그래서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면 이렇게 행동을 예측 가능하게 한다는 거지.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생각을 해? 음, 동의해주는 생각을 하고 그럴 때는 고개를 끄덕이는 그런 행동을 한다는 거지. 자, 지금까지는 어땠다? No surprise. 놀라울 게 없었다. 당연했다. 그런데 연구에 따르면 뭐라고 알려진 거야? 이 연구지. 이제 무슨 심리학이야?
Propriete 하면은 이제 소유? Propriete 하면 소유자란 말이지. 이거는 receive에서 온 말이지. <laughs> 그럼 뭐 전문 용어가 있겠지만 대충 무슨 소유 뭐, 어, 뭐 반응 심리학? 뭐 자기 반, 아, 자, 이건 또 자기란 뜻도 있으니까 자기 반응? 뭐 하여튼 그 용어가 있을 거야. 자, 이 심리학에, 이 심리학으로 알려진 연구를 했더니 연구 결과가 어떻게 나온대? 이렇게 반대로 나오더라.
반대로
그 과정은 또한 반대로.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위에는 뭐라고 돼 있어?
생각을 해서 행동한다.
어, 생각이, 어떤 생각이 있으면은 그 생각이 뭐에 영향을 미친다?
행동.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 이거랑 이거랑 바뀌었나?
네.
생각이라는 게 뭔데?
결국
결정이겠지? 동의하는 결정이라는 거지. 그럼 이 두 개는 똑같은 거야, 반대야?
반대.
반대가 되는 거네, 그지? 그래서 보통은 자기 생각하고 결정한 대로 행동이 나오는데 이제부터 하는 얘기는 그 반대니까 행동 때문에 생각이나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얘기들 나오는 거야. 자, 시작을 왜 get으로 시작했지? 시키단 말이지. Let, make, have처럼 뭐하게 시키다. 그런데 얘는 이제 뒤에 동사 원형을 안 쓰지? 이게 to부정사. 그리고 구문이 무슨 구문이야? 원형의 동사 원, 동사 원형, 명령문 and 구문이지. 이래라 이러면 이럴 것이다 이것이. 그래서 사람들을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하도록 해봐라. 이 말은 왜 나오지? 이 말은 왜 나오는 거야?
결, 결과 결정이 달라져서.
다시 말하면 지금 이거는 거잖아. 그지? 어떻게 행동하도록 해보라는 거지. 그러면서 이제 결정이나 이 생각에 영향을 미치는 거, 이거를 이제 말하려고 하겠지. 그래서 행동을 하게 해봐라. 특정. 그러면 너는 어떻게 된다? 그리고 뭐 해라가 아니야. 그러면 뭐 할 거다 이래야. 그러면 어떻게 된다?
너는 그대
특정한 생각할 거다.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 두 개만 골라봐. 뭐야?
behave랑
그렇지. 또 생각 이렇게 되는 거야.
생각하다.
그래서 이렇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지. 바로 어떤 어떤 행동이 생각이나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거. 이제 이제부터 그런 얘기. 자, 이 생각은 처음에는 어떻게 반응이 있었어? Controversial. 논란이 있었다는 거지. 이게 맞아? 아니? 그러나 다행히도 누, 뭐에 의해서 지지를 받았다?
압도적인 정말 강력한 실험에 의해서. 자, 이제 이 실험이 증가되는 거지. 그래서 참가자들은 뭐 했어? 다양한 제품에 뭐 해라? 고정해라 라고 요청을 받았네. 자, 이걸 잘 보시오 이랬어. 근데 이렇게 움직이는 거네. 화면에서 어떻게 움직여? 화면을 가로질르니까 화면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위아래 상하 좌우 대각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거는 병렬이네. 이건 뭐랑 병렬이지? Fixate. 이거랑 병렬이겠지? 그래서 딱 고정해서 보시오. 그리고 나타내 보시오. 이렇게. 뭐인지 아닌지 그 아이템, 물건이 나한테 좀 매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말해 보시오. 이렇게 했어. 괜찮아? 안 괜찮아? 이랬어. 그래서 어 좋은데요? 안 좋은데요? 이렇게 말했겠지. 자, 그래서 일부 아이템은 어떻게 움직였어? 수직으로 옮겨 이렇게. 그러면 참가자들이 어떻게 초래하는 거야? 고개를 위아래로 까닥까닥 끄덕끄덕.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아, 다른 것들은 이겠지.
도리
Some과 others 이렇게. 다른 것들 어떻게 움직여?
도리도
수평으로 움직였네. 수평으로. 그러면은 어떻게 초래? 고개가 좌우로.
참여
자, 그러면 이렇게 고개를 까딱까딱 하는 것은 어디에 해당하는 거야?
행동.
행동이지. 자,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야? 이걸 왜 보고 있었어?
행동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그렇지. 이 제품이 마음에 드냐 안 드냐를 이제 보는 거지. 그래서 참가자들은 더 뭐 좋아했는데 뭐를? 수직으로 움직이는 제품들을 좋아했대. 뭐라는 것도 모르는 채로 자신이 yes하고 no하고 고개를 끄덕이고 막 좌우로 젓는 이것이 여기는 이제 과거를 써야겠지. 중요한 역할을 그들의 결정에서 했는지도 모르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끄덕끄덕거렸다 보니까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거 물, 자기도 모르게 끄덕끄덕거렸어, 위아래로. 그러니까 아, 그 제품이 마음에 든다 이렇게 말했을 거고 이렇게 본 왔다 갔다 하는 제품들은 아니오다 이렇게 말했지. 자, 그렇지. 이게 또 물건 팔 적에도 옛날에 써먹었어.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야. 물건 하나, 자, 이거 어때요? 좋아 보입니까, 여러분? 이랬어. 할머니, 할아버지, 아줌마, 아저씨들 모아놓고 좀 멍청한 애들 이렇게. 자, 요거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고개를 끄덕끄덕 한번 해보세요. 제일 끄덕끄덕 잘하시는 분한테 요거 세 명 드립니다. 이러는 거야. 그러면 다들 끄덕끄덕 하겠지. 받으려고. 그럼 세 명을 딱 풀어주고 그 다음부터 자, 요거 원하는 분 하면은 아무 반응 없을 때보다 어떻겠어?
더 잘 팔려.
어, 뭐 이런 원리인 거지.
뭐 크게 비싸지 않거나 뭐 그냥 좀 싼 거겠지. 뭐 몇백만 원짜리는 이렇게 팔 수 없겠지. 자, 그래서 이제 여기는 어떻게 되겠다? 컴퓨터의 제품에 여기 보니까 위아래로 움직이니까 어떻게 반응했겠어?
긍정적, 좋은.
긍정적이지? <coughs> 긍정적으로니까 한 이 정도 되겠지?
네.
이것도 답을 고칠 수 있는데? 못 고치나? 아이알 빼거나 넣거나 하면 답이 안 되나?
뒤에 것도
아니, 이 앞에 것만 볼 적에는 어때? 저거는 답이 돼, 안 돼? 저렇게 하거나 반대로 하면 답이 돼, 안 돼?
안 되잖아요.
안 되나?
네.
뭐 안 되는데 저거 왜 끼워놨지? 합리, 그러면 합리적에 가까워, 비합리적에 가까워? 이렇게 고개를 끄덕끄덕 했을 때 제품에 호감을 보였다는 것은 합리적인 거야, 불합리적인 거야?
합리적.
합리적인 거야?
아,
불합리한.
불합리한 거지, 그지? 비이성적으로 한 거잖아.
네.
그러니까 굳이 고르자면 아이알이 붙은 게 좋아, 안 붙은 게 좋아?
붙은 게
붙은 게 더 낫겠고. 자, 뒤에는 그리고 어 이게 좀 어 뭐에? 끄덕끄덕거림이지? 그러니까 끄덕끄덕거림 뭐야? 이거겠지. 또 다른 거 가능한 거 있나?
제스처.
제스처 가능하겠지? 자, 그렇게 되겠네.